이렇게 갑자기 인터넷으로 예배드리기 시작한 지가 벌써 6주가 지나갑니다. 앞으로 한 달이 더 갈지 두 달이 더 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많이 불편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카메라 저편으로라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있다고 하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인 것 같고요. 또 실시간으로 함께 찬양하고 동일하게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함께 우리가 공유하고 함께 또 그 임재를 느끼고 있다고 하는 것은 정말 축복이라고 생각됩니다. 지난 부활주일 끝나자마자 저희 교회에서 함께하는 매일 성경 큐티 본문이 구약의 에스겔서로 바뀌었습니다. 사실 이 에스겔서는 쉽지 않은 책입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에 처한 오늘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책이라서 바로 오늘 이 주일 묵상 본문인 에스겔서 36장 16절에서 이거 워낙 길어서요, 28절까지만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겔서의 저자는 제사장 가문 출신의 에스겔 선지자입니다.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를 세 번 침공을 했습니다. 주전 605년 1차 침공 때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끌려갔고, 주전 597년 2차 침공 때 여호야김 왕 그리고 권세 있는 자들, 지도자들 10,000명 끌려갈 때 그때 에스겔도 함께 포로로 이제 끌려갔습니다. 그 당시 그의 나이가 25살의 청년이었습니다. 이 바벨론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동쪽으로 대략 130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군인들이 30km씩 이동을 해도 한 달 반 걸리는 먼 거리고, 잡혀가던 그 길은 광야길이었습니다. 너무 험한 여정이어서 많은 사람들이 도중에 죽어갔답니다. 에스겔은 그발이라고 하는 강가에서 유대 포로들과 함께 살다가 5년 뒤에 그의 나이 30살에 하나님의 콜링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했던 나이와 같습니다. 제사장이던 그가 선지자가 된 것입니다. 이 에스겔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소서 또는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에스겔의 이름 그대로 유다 역사상 가장 어두웠던 시기에 이 포로 생활로 고통 속에 빠져 있는 유대인들을 격려하고 신앙으로 강하게 하는 그 역할을 22년 동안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설교를 들으실 때 여러 가지 이 오늘 본문 가운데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공의적인 속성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속성입니다. 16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 말씀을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첫 세 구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고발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에 동일한 내용이 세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이스라엘 족속이 자기들의 땅에 살 때 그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그 말씀이죠. 그 다음에 18절에 보면 죄 없는 사람들의 피를 흘려서 그 땅을 더럽혔다. 그리고 또 온갖 우상을 섬겨서 그 땅을 더럽혔다는, 이 땅을 더럽힌다는 고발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졌을 때 그 땅이 더럽혀집니다. 저주를 받습니다. 땅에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인간이 마음껏 누리던 이 축복의 땅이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이제는 인간을 고통받게 하는 땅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인간의 탐욕과 죄로 인해서 이 땅이 더럽혀진 결과가 아닐까 종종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구 생태 용량 초과의 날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지구가 1년 동안 감당할 수 있는 자원의 양을 다 소비하여 초과한 날을 의미합니다. 저 도표에 보시면요, 각 나라마다 초과 용량의 날이 다른데요. 미국은 3월 15일이면 용량을 다 쓴답니다. 대한민국은 그보다 조금 늦은 4월 10일, 얼마 전 초과했습니다. 올해가 아직 반도 안 지났는데 벌써 올해 생산되는 양의 자원을 각 나라마다 다 써버린 거예요. 충격적인 일입니다. 그 결과 지구 생태계가 무너지고 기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이런 현상 때문에 2030년부터 20년 동안 매년 25만 명의 희생자가 더 생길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악과 탐욕으로 이 땅이 더럽혀지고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유례없는 재난이 계속해서 일어날 것을 우리는 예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땅을 더럽힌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18절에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시는데요. 다시 성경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8절에 보면요, 내 분노를 쏟아 부었다. 19절에 보면 그 행위대로 심판했다. 여러 나라에 흩어지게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신데요. 이 구약의 하나님은 분노와 심판의 하나님으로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에스겔서에서는 더 그런 모습이 자주 나옵니다. 이것이 모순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면 이것이 모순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금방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에는요, 절대적인 속성이 있고 그 다음에 성품적인 속성이 있습니다. 이 절대적인 속성은 편재, 전지, 전능, 불변, 지존, 거룩이라고 하는 하나님만이 가지실 수 있는 절대적인 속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성품적 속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상대적으로 인간에게도 발견되는 그러한 속성이죠. 의로우심, 선하심, 사랑, 자비, 공의, 긍휼하심, 진실하심, 은혜로우심, 성실하심, 이러한 성품도 우리가 많이 찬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속성은 그런데요, 이 모든 속성들이 절대적인 속성과 성품적인 속성, 이 모든 속성들이요, 서로 상충되지 않아요. 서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완전한 하나를 이룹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일대 조직신학자 교수인 미로슬라브 볼프라는 분이 한 말입니다. 죄에 대해 진노하지 않는 신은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 불의와 기만과 폭력의 공범일 뿐이다. 인간의 분노는 문제를 일으키지만 하나님의 의로운 진노는 세상을 구원하신다. 마틴 로이드 존스, 유명한 설교가이죠. 이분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절대로 하나님의 속성을 따로 분리시키지 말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자비는 서로 대치시킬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은 거룩한 사랑이다. 그것을 잊고서 그분의 사랑을 그분의 공의와 대립시키는 것이 얼마나 큰 비극이며 위험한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만 있고 심판과 진노의 하나님의 개념이 없어진다면 그것은 멸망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라고까지 강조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온 우주에 충만합니다. 그 넘치는 사랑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의는 사랑이라는 속성 안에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짓고 땅을 더럽힐 때 죄에 진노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의도 그분의 사랑 안에서 심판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심판은 영원한 심판이 아닌 은혜와 함께 역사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랑 안에서 은혜와 공의가 함께 인류를 구원하고 오늘 우리도 매일매일 치유하고 회복하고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재난의 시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가 겪는 고통과 절망을 사랑으로 승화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분노를 엉뚱한 곳으로 터뜨리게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유튜브 세상을 바꾸는 시간 15라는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재난 후 꼭 오는 트라우마를 이기려면 라는 영상입니다. 사람들은 이번 재난을 지나면서 직업을 잃고 재정적으로 타격을 입고 가족과 이별하고 슬픔과 절망과 공허함을 겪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자연 재난은 비난할 대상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이 트라우마의 속성상 우리 마음 안에 남아있던 이 감정은 결국 다른 희생양을 찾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난이 끝나고 나면요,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분출할 곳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페스트가 창궐했을 때 유태인을 박해했던 것이 바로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이번 코로나 재난 이후 우리의 감정이 건강하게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엄청난 가정적 그리고 사회적 분열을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가정마다 갈등이 고조되고 이혼율이 높아지고 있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이해하고 복음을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다시 본문 20절로 돌아갑니다. 이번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성품에 대해서 앞구절보다 두 배나 많은 6번이나 반복해서 강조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족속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는 것이에요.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혀지는 것을 그대로 둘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더럽혀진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회복시키겠다고 강도 높게 말씀하십니다. 23절에 보면 또다시 더럽혀진 내 큰 이름을 내가 다시 거룩하게 하겠다. 특별히 이방 사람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거룩함을 밝히 드러낼 것이다 라고 강조하시고요. 그럴 때 비로소 이방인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주인인 것을 알 것이다 라고 강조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거룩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이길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조해서 집요하게 자신의 거룩한 이름을 회복하겠다고 거듭거듭 강조하시는 것일까요? 여기 보면 자신의 거룩한 이름이 계속 반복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이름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서 기도하고 그 얼굴을 구할 때 내가 그 땅을 고칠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을 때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라고 답하셨어요. I am who I am. 그 외에 그분의 이름을 붙일 만한 세상 그 어떤 이름도 존재할 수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함부로 하나님의 이름을 명명할 수 없고 만들 수도 없고 창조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이 창조하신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향해서는 어느 누구도 그 이름을 붙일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그분은 누구에게도 제한되거나 구속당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이 세상의 질서나 관습, 전통, 가치관이나 사상을 초월해서 그저 스스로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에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고 우리의 제한된 생각과 가치로 감히 함부로 부를 수도 없는 이름입니다. 그런 이름이 이방 사람들에게 더럽혀지고 있는 것이죠. 히브리어로 거룩은 잘라냄, 분리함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즉 거룩은 더러움과 분리된 상태, 잘라내어서 단절된 상태를 말합니다. 더러운 곳을 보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피합니다. 가까이 하지 않고 거리를 둡니다. 썩은 부분은 잘라냅니다.
하나님은 그 속성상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도 더러운 죄를 본능적으로 꺼려하십니다. 거리를 두십니다. 잘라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민, 즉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하셨는데 그들이 죄악으로 땅을 더럽혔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까지 더럽혔습니다. 그러니 사랑이신 하나님이지만 그 거룩한 본성이 이스라엘을 본능적으로 가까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이 거룩은 너무나 완전하여서 죄 지은 자와 가까이 하시면 그 자리에서 그 죄인은 즉사하고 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죄를 살리고 유예를 주고 오래 참도록 거리를 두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잘라서 먼 이방 나라로 흩으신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사는 땅을 더럽힌 적은 없는가요? 우리의 가정을 더럽힌 적은 없습니까? 자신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부터 분리되지 않도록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 자신을 씻어낼 줄 믿습니다. 24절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이방 민족들 가운데서 데리고 나오며 그 여러 나라에서 너희를 모아다가 너희의 나라로 데리고 들어가겠다. 에스겔서 1장부터 36장까지요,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심판하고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는 그 예언이 계속되다가 이제 이 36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장을 여십니다. 특별히 24절은요, 천지개벽과 같은 선언입니다. 당시 에스겔이 이 내용을 대언할 때 아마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감격과 기쁨으로 정신이 없었을 거예요. 이 본문은요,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이 36년 포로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마치 하나님께서 이제 이 나라를 해방시키겠다고 독립을 예언하신 것과 맞먹는 그러한 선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면 게임은 이미 끝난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포로기에 있는 오랜 기간 동안 그 고통받고 있는 그들의 입장에서는 끝없는 어둠의 터널을 겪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마치 하나님은 이 바벨론, 이 대제국의 거대한 힘 앞에 아무 힘 없는 초라한 신으로 전락해 있을 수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두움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을 계속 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계속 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과의 분리와 단절의 시대는 끝난 것입니다. 은혜의 시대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에 쌓여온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이 임계점에 도달한 상태인 것입니다. 누군가가 바늘로 톡 건드리기만 해도 이제 그 사랑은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올 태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을 오늘 이 에스겔은 5단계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용서입니다. 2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맑은 물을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며 너희의 온갖 더러움과 너희가 우상들을 섬긴 모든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어주며. 이 맑은은 정결함 또는 흠없는 그런 뜻입니다. 이 물은 마임입니다. 히브리어로. 마임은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예요. 영적으로는 말씀, 성령을 의미합니다. 언약적인 의미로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문자적으로 맑은 물을 뿌린다는 것은 흠없고 깨끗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더러운 죄를 깨끗이 닦아내어서 영적으로 정결케 한다는 의미예요. 우리는 세속적인 죄의 이 바이러스로부터 내 영혼을 보호하기 위해서 매일 순간순간마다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우리의 영을 비추어서 깨끗하게 정결하게 씻어야 됩니다. 25절을 다시 보면요, 온갖 더러움과 모든 더러움을 깨끗이 씻어주신다고 했어요. 일부 더러움만 찔끔찔끔 씻어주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 보면 I will clean you from all your filthiness and from all your idols. NIV에서는요, impurities, 불순물이라고 표현했어요. NASB에서는요, 오물, 이 더러운 것들을 그리고 내가 빠져있는 모든 우상으로부터 깨끗게 해주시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회복은 완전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영을 주신다고 했어요. 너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로운 영을 넣어주며. 여러분, 하나님께서 새로운 마음을 주신다고 하는 것은요, 그것은 인간 차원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차원의 마음입니다. 그 의미는 우리의 옛 마음과 옛 생각을 개조하거나 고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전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마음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할 때 하나님은 완전히 새로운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차원의 이 영, 바로 성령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성령을 주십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하반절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세 번째는 굳은 마음을 없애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고. 가장 중요한 구절이라고 저는 봐요. 돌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신다고 했고요, 살갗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돌같이 굳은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요? 교만한 마음, 고집스러운 마음, 욕망에 사로잡힌 마음, 자기 중심적인 마음, 자기 애에 갇혀있는 마음, 상처로 닫혀있는 마음. 이민교회 안에서 상처를 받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마음을 우리가 굳게 닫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아픔을 충분히 공감하지 못하고 진심으로 위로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도 보이게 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생각과 사고방식이 점점 굳어갑니다. 그래서 남의 의견을 듣지 않고 자기 고집이 강해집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점점 마음이 굳어서요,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삶의 방식을 제대로 수용하지 못하고 포용할 수도 없는 외골수가 됩니다. 특히 요즘과 같은 재난의 시기에는요, 나도 모르게 쌓인 분노와 갈등들이 우리 안에 침잠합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직분자이기 때문에, 가장이기 때문에, 사역자이기 때문에 꾹 참고 있습니다. 그런 굳은 마음, 감정들을 말씀 앞에, 성령님 앞에 날마다 오픈하고 드러내지 않는다면요, 이것이 쌓이고 쌓여서 돌같이 단단한 굳은 마음으로 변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 상한 마음을 오픈하고 자신의 부끄러움을 고백하고 악한 길에서 떠나서 용서를 구한다면 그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십니다. 내 마음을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돌같이 단단했던 마음이 풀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살갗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습니다. 주체가요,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의 어떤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체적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순종하는 마음을 회복하십니다. 27절 보면 너희 속에 내 영을 두어 너희가 나의 모든 율례대로 행동하게 하겠다. 그러면 너희가 내 모든 규례를 지키고 실천할 것이다. 순종하는 마음이죠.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성경 말씀이 꿀처럼 달단 의미를 이해하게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복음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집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뜨거운 열망이 생깁니다. 예배가 달라지고 찬양을 뜨겁게 하고 싶어지고 기도하는 시간이 더 기다려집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는 내가 너희 조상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살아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우리가 더럽혔던 그 땅, 이스라엘 백성이 더럽혔던 그 땅에서 다시 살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온전한 회복입니다. 그 더럽혔던 이전의 땅과는 전혀 다른 땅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매일매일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더럽힌 그 땅을 회복하고 누리게 해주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그의 백성이 되는 친밀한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신앙 좋은 어떤 사람 또는 어느 목사님의 하나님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커다란 축복이요 은혜인 것입니다.